하나만 선택해봐. 좀비, 몬스터, 유령.
좀비.
좀비 만들까? 비닐장갑이 좀비가 될 거야. 색종이로 만들어서 붙일래? 아니면 그림 그릴래?
그림.
그림?
응.
좀비로 꾸미기만 하면 엄마가 움직이게 만들어줄게. 재밌겠지? 응. 이렇게 다 붙일 거야?
응.
근데 이 좀비가 움직이려면 비닐장갑이 보여야 돼.
그래? 왜?
비닐장갑이 흐물흐물하니까 움직일 수 있는 거거든? 너무 꼼꼼하게 색칠 안 해도 되지?
응.
종이컵에다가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이 종이컵 한 아래쯤에 송곳으로 뚫어도 되고 볼펜으로 그냥 이렇게 뚫어도 돼. 빨대가 들어갈 수 있게 좀 이렇게 넓혀, 구멍을. 그 다음에 이 비닐장갑을 이 종이컵 위에 이렇게 잡아줄래? 응, 엄마 붙일게. 스카치 테이프를 꼼꼼하게 다 붙여줘야 돼. 그 다음에 빨대를 여기다 꽂을 거야. 꽂은 다음에 바람이 안 통하게 테이프로.